이공이오 생명의물 위스키 어워드 그 대망의 사 위 위스키는 바로 글렌피딕 십오 년 숙성입니다. 사실 올해의 위스키 일 등, 이 등, 삼 등이 너무 막강한 친구들이어가지고요. 사 위 위스키를 뭐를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제가 그래도 한 해 동안 제 주변에 많은 위스키 입문자들에게 가장 많이 선물하는 술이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스탠다드하면서도 부담 없는 술, 바로 글렌피딕 십오 년이 무난하게 많이 선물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글렌피딕 십오 년을 가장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위스키를 드신 지 한 일 년에서 이 년 차 되시는 분들인데 약간 그쯤 됐을 때 좀 많이 밍밍하다고 표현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 하지만 위스키를 처음 입문할 때나 혹은 위스키를 많이 마시고 좀 위스키의 다양한 어떤 다채로운 맛들을 좀 느끼고 나서 다시금 접해보는 이 글렌피딕 십오 년의 맛은요, 글렌피딕이 괜히 싱글 몰트 위스키 중에 판매량 일 위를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는 이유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이 벌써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인데요. 박 사장님 연말까지 일 위까지 다 발표한다고 하시더니 어떻게 된 건가요? 물어보시는 분들이 제법 많은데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오늘 일 위까지 전부 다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남은 삼 위, 이 위, 일 위를 예측해서 댓글로 적어주세요. 맞추시는 분 계시면 선물 드립니다.